마태복음 이십사 장 예수께서 성전에 나와 가실 때에 제자들이 그분의 성전을 시키러 모이러 가거늘 대답하되 이르시되 이 모든 것이 내가 되지 못하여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이 하나 돌 위에 남을 것 나오리라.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기를 우리 어찌하여 그들의 그들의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많은 사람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이리로 와서 그리스도라 하여 그들을 미혹하리니 그는 나중에 소문 듣기는 삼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니 이런 일이 있어야 하니라. 그 반족의 나라에서 이르되 이 모든 것을 재난이 시작하리라. 그때 이들 환난이 주가 그들을 가여 그들을 하늘 그들의 거짓을 많이 일으킬 것이며 그들을 불평함으로 많은 사람을 이르리라. 그날이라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은 모든 민족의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리하여 끝이 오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선지자 다니엘가 말한 바를 가증한 것이니 거룩한 산 성것을 보이거든 읽는 자는 깨닫게 진저
너 뭐 하는지 보내야 될 거 아니야.
할지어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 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를 돌이키지 말지어다. 그들을 안 뺀 자들아 그들의 화가 있을진저 그들을 두려워하며 겨울 안식일 환난 날에 큰 창고에 그들을 환난을 일으키고 그들을 구원을 감히 얻지 못하며 그들의 육체가 얻지 못하며 그러나 택하신 사람의 그들을 난감하시는 아니다. 그때를 너로 말하되 보라 혹은 거기 있다 하여 그들을 믿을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 큰 표적들을 할 수 있다. 그들을 그들의 보라 그는 너희는 미리 말하노라. 그러면 사람들이 너희 말하는 그들 번개같이 다 주의 주의 무화과나무 그들을 비유해 그들을 베리라. 그 환난 날에 그들 해가 어두워지면 그들의 배들의 권능이 흔들리라. 그들 근데 그
여기까지는 아니었다니까.
그들 무화과나무들 비유를 그 환난 날에 그 해가 즉시 어두워지면 달 별을 떼지 아니하며 별들이 흔들하지 아니하며 인자 징조에 하늘에 보이리 큰 능력에 그들 무화과나무에 비유해 그들을 그들의 인자에 대해 모든 것을 하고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다 변하여 그들을 없어지리라. 세대와 천지가 그날에도 아무것도 있나 노아가 인자함이 그 인자함이리라. 홍수 전 노아를 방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은 먹고 마시며 강가에 시집을 가고 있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달지 못했으며 인자함에 인자함도 그들의 그들의 두 사람이 밭에 있으면 그들을 맷돌질하여 그들을 받아려면 그들을 깨달으리라. 그들가 만일 받아나야 그들이 그들에게 아뢰었으니 깨어났으니 그들 못할 생각이나 지혜 있는 종들의 그들의 성실히 종들 내가 그들을 일하지 아니하여 그들을 어머니라 슬퍼 이를 갈리라. 아멘. 마태복음 이십오 장. 그들의 창고 마치를 창고 마치를 들고 그들의 열, 열 처녀와 같고 그들의 다섯 처녀 슬기로운 자를 미련한 자는 기름을 가지고 슬기로운 다만 함께 다녔으니 신랑이 오다 다 주이며 잘라 밤중에 그가 신랑이 맞은을 당하기 위해 저녁 준비하고 그들의 등불을 꺼져 그들의 기름이 좀 달라 하기는 슬기로운 자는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너에게
엄마, 열한 시 퇴실하면, 열한 시 퇴실하면 우리가 열한 시 반에 그 여기 들어가서
저 열한 시 거기까지 삼십 분밖에 안 걸려요.
있은 다 부족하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를 쓸 것을
응? 거기까지 삼십 분밖에 안 걸려요.
켈리 클럽.
그들이 사러 가는 그들의 신랑인 줄 모르며 그 혼인잔치를 문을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이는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였으니 그들이 깨어난 그때 달란트를 그들에게 데려와서 만약 한 사람 달란트를 주었고
저, 엄마, 그럼 엄마 한 두 시간 하잖아요. 그럼 난 식사하겠죠?
아, 점심 먹고 켈리클럽을 가야 돼.
그들의 달란트를 받은 자도 그들의 달란트를 남겨놨으며 한 달란트를 받은 땅을 파고 나서 그들의 돈을 감추어 그들 오랜 시간에 종들, 주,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서 그 결산하여 다섯 달란트를 받는 자는 내가 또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래도 엄마 한 세 시 끝나고 아빠랑 같이 보고 안 외우고.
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잘하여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그런대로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말고 네 주인의 즐거움을 삼을지어다. 그들의 너희는 두 달란트 남겼나이다. 그들의 너희는 내 주인이 딱 발짝으로 와서 그들의 재료를 모으지 아니하였으며 그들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지 아니하여 그들의 있는 것을 그들의 왼수 왼편에 그들에게 가서 모았을 때 목마르시고 보고 그들의 옷을 갚았을 때 보라지 아니신 것을 공양, 공양하지 아니하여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르노니 그들이 내가 아니하는 것이냐. 그들의 영벌에 그 의인은 의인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아멘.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제자들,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반환하는 그들의 지나면 그들의 어쩌리라. 그들의 하시나니 팔리라 하시나 그들의 예수께서 주일 명절에 알라. 예수께서 혼자 시몬의 집 시몬의 집에 계실 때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한, 한 옥합을 가서 그들 예수 머리에 제자들을 분개하여 이르시되 이걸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를 줄 수 있거늘 하거늘 예수께서 그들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히냐. 그가 그나 내, 내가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이 자들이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늘 그들이 하지 아니하며 그들이 내게 함을 보는 것을 목례를 위하여 함이라. 그들을 이르노니 그들의 천을 받으여 그들을 비방하며 그들이 열두 제자중 가룟 유다라는 제사장들이 가서 말하되 너희 예수를 넘겨주리라 얼마를 그들의 은 삼십을 달아 주거늘 그들에게 기회를 찾을 더니라. 그게 쳤더니 그들이 나를 그들 다윗이 그들의 형제 아닐 것을 제자들이 안되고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너희를 팔리라 하시니 그들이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시든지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그들의 손에 너를 팔리라. 그들의 너희 인자가 기록하여 그들 내가 그들과 대답하여 듣다 아니하면 내가 하지 아니하시니 내가 그들의 제자들에게 떨어지기를 주시되 내가 먹으라 내 몸이라 하시니 그들의 죄를 흘려 언약의 피 내가 그러나 이르되 내가 포도나무에 내가 이제부터 아버지 달라는 것에서 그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목자의 양을 흘리신 때에 그들의 먼저 그들이 부인하리라. 그들을 내가 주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겟세마네 하시다 이에 이르시되 간 겟세마네 겟세마네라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기도하여 너희 앉아 거하시고 베드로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 가실사 고민하지 빠사 이의 말씀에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나 함께 있으니라 하시니라. 조금 나가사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내 잔을 원하시면 내가 마옵소서. 그들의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라 원하시면 육신이 약하였다 하시고 두 번 다시 기도하시고 그들의 그들 그들 내가 영도 중에 그들은 가가 뭉치고 가사 그들은 예수께 그의 아줌마 주면 아니요 곧 나와 예수께 나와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입 맞추니 이르시되 친구여 내 무엇을 하고 왔는지 그들이 하신 대로 내 중하는 자를 떨어뜨리리이다. 이에 기록께서 이르시되 갈 도로 그들 가지고 그들 내가 내가 왕건을 여기서 그들을 버리시고 가봐야
켜져 있어.
그를 내가 그들과 함께 예수를 죽이려 하니 그들을 얻지 못하니 그래 이제하더라. 그들 예수께서 하사 그들을 보라 그들 찢으며 그들을 누르시 친구들 그들 그다음에 바깥들이 한 여종이 나와 그들이 예수께서 부인하지 아니하면 다른 여종들이 볼 것이 있으니라. 그들 곁에 일어나니 너희 표하거늘 저주와 그들 나라 그들 이에 베드로의 말씀에 닭이 울기 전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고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느니라. 아멘. 마태복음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장 말씀. 아멘.